자, 지금부터 이제 진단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진단법으로서는 목을 회전해 본다 하는 겁니다. 목을 우측으로 회전을 시키는 경우와 좌측으로 회전을 시키는 경우를 해보게 됩니다. 이럴 때 우측으로 회전의 각도가 적게 된다든지 하는 것 같으면, 제한이 온다든지 하는 것 같으면은 그 부분은 우측으로 목을 향하는 방향, 그러니까 목을 향하는 방향에는 항상 신전을 하는 근육이 우위가 됩니다. 그래서 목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한다 하면서 신전을 하는 근육들이 다 작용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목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있는데 목이 가동이 안 돌아간다든지 하는 것은 신전 근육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오른쪽 부분에 오른쪽 부분에 목을 회전을 시켰는데, 목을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회전을 시켰는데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면 오른쪽 부분에 있는 근육들, 신전 근육들, 이 신전 근육들 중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목을 오른쪽으로 돌리는 것을 방해를 시키고 있는 것을 의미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부분에 가지고 있는 근육들은 신전을 하게 됩니다. 자, 팔을 뒤로 제치는 것을 신전이라 그럽니다. 팔을 앞쪽으로 오는 것을 굴곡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팔이 뒤로 가는 것, 팔이 뒤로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오는데 이 오는 근육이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의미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볼 적에 해가지고 팔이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팔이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신전을, 오른쪽 팔이 뒤로 신전을 했을 때는 왼쪽 하지 부분은 또 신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몸의 균형은 오른쪽과 왼쪽 하지 부분은 서로가 크로스로 해서 같은 동작을 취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은 서 있기 위해서는 그렇게 씁니다. 그럼 굴곡을 했다면 여기서 굴곡 근육과 여기 있는 굴곡 근육이 또 같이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팔이 앞으로 가면 왼쪽 팔은 뒤로 가게 될 것이고, 또 왼쪽 팔이 앞으로 가면은 오른쪽 팔은 또 뒤로 가게 될 것입니다. 앞뒤로. 그래서 항상 보면 보행할 때나 안쪽 팔이 오른쪽으로 신전을 하게 된다든지 그러면은 반대편 팔은 또 굴곡을 해야 되고, 또 오른쪽 팔이 다리가 하지가 굴곡을 하게 되면 왼쪽 다리는 신전하게 됨으로 해서 앞으로 보행을 전진해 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른쪽에 문제가 있다든지 하는 것 같으면은 반드시 반대편에서 풀어주는 근육에서 문제가 있든지, 안 그러면 여기서 통증이 소실되는, 통증이 생기는 원인은 또 하지 부분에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 왼쪽 하지에서 문제가 있어서 오른쪽을 움직인 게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질병을 찾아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어느 쪽에 근육에 문제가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다 찾아나가는 것입니다. 자, 왼쪽 어깨가 통증이 있다든지 하는 것 같으면 뭡니까? 오른쪽 어깨에서 관계가 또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왼쪽 어깨 부분은 또 오른쪽 하지 부분에서도 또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전을 도와주고 있는 근육은 하지 쪽뿐만이 아니고 또 상부에 이 근육들이 다 도와주기 때문에 이 팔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질병을 지금부터 이제 찾아나가고 그 다음에 치료하는 방법으로 테이핑을 붙이는 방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목에서부터 발까지 해가지고 강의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째, 목의 통증이 왔을 때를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목의 통증이 왔었는데 제일 먼저 진단하는 방법은 목의 회선 검사를 해봅니다. 자, 우측으로 회선을 했을 때, 좌측으로 회선을 했을 때, 만일에 우측으로 회선을 하는데 목에 통증이 왔다 그러면 회선이 제한이, 제한이 오는 부분이 덜 가는 부분이 항상 신전이라 그랬습니다. 목을 올리는 근육, 보통 목을 돌리는 근육은 신전이라 그랬습니다. 목을 신전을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오른쪽으로 회선을 하는데 통증이 왔으니까 오른쪽 부분에는 신전근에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전근은 뭐라 그랬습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목을 신전을 시킨 근육은 사각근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사각근 부분에 프레스를 살짝만 눌려보더라도 통증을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목의 통증은 회선 제한을 초래하고 있는 것은 사각근입니다. 근데 사각근을 테이핑을 했습니다. 사각근을 테이핑을 했는데도 보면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 경우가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반대편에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을 테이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감을 때 왼쪽에서 풀어주는 근육이 더 잘 풀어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목의 회선은 더 부드럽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목의 통증이 회선이 제한을 돼요. 예를 들어서 또 이제 반대편으로 목이 잘 안 돌아간다든지 하는 것도 목의 사각근에서 테이핑 붙입니다. 반대편에는 흉쇄유돌근 통증이 소실되지 않은 거 반대편에 붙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깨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깨 쪽으로. 자, 어깨에서 통증이 나타났습니다. 통증이 나타납니다. 근데 어깨가 굴곡의 문제가 있는지 신전의 문제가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진단을 할 적에 목을 또 회선을 해봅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왼쪽으로 돌렸을 때 진단을 해봅니다. 만약에 오른쪽으로 또 돌렸는데 통증이 또 가동이 제한이 안 된다든지 하는 것 때문에 승모근 하부 쪽에 있는 문제입니다. 승모근 하부 쪽에 있는 문제입니다. 자, 승모근 하부 쪽에 있는 요 근육의 문제를 해가지고 목을 오른쪽으로 돌리기가 더 불편했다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렇게 이거 하부 쪽에 승모근을 붙였는데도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승모근 상부 쪽에 테이핑을 붙이게 되면 통증이, 여기 있는 통증이 또 더 효과적으로 빨리 진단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테이핑 요법은 테이핑을 붙였을 때 통증이 붙였을 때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 항상 반대편에 밸런스 테이핑을 해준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테이핑을 하면 반드시 효과가 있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 그럼 목과 어깨를 했는데 팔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을 내가 앞으로 목을 오른쪽으로 항상 보면 목을 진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목을 회선검사를 오른쪽으로 좌측으로 좌우측으로 회선검사를 해서 회선 제한이 오는 곳은 항상 신전근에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아시고 그 부분에 팔이든지 어깨든지 어느 부분이든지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신전근에. 그래서 팔 쪽에서 가지고 목을 우측으로 회선을 했는데 팔이 오른쪽으로 아팠습니다. 상부 쪽에서 상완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전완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주관절에서 문제가 있는지 수관절에서 문제가 있는지 그게 따라 가지고 자, 목을 회선이 제한하는 쪽은 제한하는 쪽은 신전근의 문제예요. 그렇게 신전근에 있는 근육들을 대상이 되는 근육들을 붙여주십시오. 근데 이 신전근에 대상되는 근육들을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 반대편에 가지고 좌측편에 있는 굴곡 근육을 밸런스를 맞춰주십시오. 그래서 우측과 좌측의 밸런스를 맞춰줌으로 해서 통증이 소실되는 게 테이핑 요법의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횡격막을 나타납니다. 횡격막이 나타납니다. 횡격막이. 횡격막이 나타나는데, 자, 횡격막을 중심으로 해서 자, 우측과 좌측 하지 이 부분은 항상 보면 패턴이 같습니다. 신전을 하게 되면 신전을 하게 됩니다. 굴곡을 하게 되면 굴곡을 하게 됩니다. 굴곡을 하게 되면 굴곡을 하게 됩니다. 신전을 하게 되면 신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을 흔들면서 좌우 팔 다리를 흔들면서 앞으로 보행을 우리 몸의 척추가 쓰러지지 않고 반드시 기립을 하여 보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목을 우측으로 돌렸다 그러는 것은 이건 뭡니까? 신전하게 됩니다. 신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이 우측으로 돌아왔을 때 여기서 신전근에서 통증이 나타났다든지 하면은, 하면은 반드시 좌측 하지 쪽에서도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은 신전근육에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테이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허리 쪽이 아픕니다. 그러면 목을 오른쪽으로 돌릴 때, 왼쪽으로 돌릴 때. 자, 그럼 목이 왼쪽으로 돌릴 때 회선이 제한이 왔다. 그럼 왼쪽 편은 뭐라 그랬습니까? 신전근이라고 그러죠. 그럼 왼쪽 편에, 자, 왼쪽 편에 신전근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어디가 아픕니까? 허리가 아픕니다. 그러면 허리가 여기 신전이니까, 자, 우측이 아프냐, 좌측이 아프냐. 자, 우측이 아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좌측으로 회선 제한이 왔는데, 좌측으로 회선 제한이 왔는데 우측편에서 아픕니다. 그러면 이거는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좌측편으로 회전을 시켰는데 우측편이 아픕니다. 그럼 이게 뭐 신전근이죠. 그럼 만일에 반대편에서 아프다면 굴곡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을 좌측으로, 좌측으로 회전시켰을 때 가동이 제한이 왔다 그러면 자, 신전근, 굴곡근이 됩니다. 그럼 만일에 이 굴곡근이 아픈데, 근데 여기서 허리가 여기에 등 뒤쪽으로 해가지고 허리 뒤쪽으로 해가지고 아프다 그러더라도 뭡니까? 복직근이라든지 외복사근이라든지 요 대요근 쪽에서 문제를 찾아서 붙이기 바랍니다. 만일에 다행스럽게 해가지고 좌측편을 했는데 이 부분 해가지고 신전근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신전근육 쪽에서 해가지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여주시면 그럼 여기서는 가지고 기립근의 문제라든지 내복사근의 문제라든지 요방형근에 테이프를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자, 신전근에 붙였는데도 자, 회선 제한이 오는 반대편에 신전근에 붙였는데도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 신전근을 붙이고 이 부분에는 반대편에서 해가지고 이 부분에 굴곡근에 붙이줌으로 해서 통증을 소실을 시켜줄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자, 둔부 쪽까지, 자, 허리 쪽까지 내려와서 허리, 둔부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둔부 쪽도, 둔부 쪽도 우리가 진단해 볼 때 회선이 제한이 오는 쪽, 만일에 좌측으로 내가 회선을 시켰는데 가동이 제한이 왔다든지 하는 것 때문에 우측편에서 둔부 쪽에서 아프다 그러면은 대둔근에 붙여주시면 될 것입니다. 근데 대둔근에 붙였는데도 둔부 쪽에서 오른쪽 둔부 쪽에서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 반대편 좌측편에 있는 이상근과 중둔근에 테이프를 붙이면 우측편에 있는 통증이 소실이 됩니다. 또 하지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 쪽에서 내려갔을 때 대퇴와 하퇴 그렇게 또 나눈다고 그랬죠. 자, 목을 내가 우측으로 돌릴 때 좌측으로 돌릴 때 검사를 했을 때 좌측으로 또 회전이 제한이 왔다든지 하는 것도 좌측편에 회전이 제한이 있으니까 좌측편은 신전입니다. 근데 우측편에서 아프다 그러면 신전에 문제가 있냐, 대퇴 아프다 그러면 대퇴 사두근인 신전근에서 문제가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대퇴 부위에 아프다 그러면. 그러면 반대편 대퇴 사두근에 테이프를 붙였는데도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 왼쪽 편 하, 대퇴 이두근 쪽으로 테이핑을 붙여주시면 효과가 대, 오른쪽에 있는 대퇴 사두근 쪽에 있는 통증을 처치를, 대퇴부의 통증을 처치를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대퇴부의 자, 우측에는 대퇴 사두근 붙이고 좌측에는 하퇴 삼두근을 붙, 대퇴 사, 이두근을 붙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퇴부에 있는 오른쪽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신전을 시키고 있는 좌측 상부 쪽에서 통증이 있는 곳을 역학적으로 찾아서 또 붙이게 되는 것 때문에 통증이 완전히 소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그 다음에 하퇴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목을 우측으로 회전할 때, 좌측으로 회전할 때 하퇴 쪽으로 붙였습니다. 붙였는데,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제 이때는 하퇴 쪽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자, 좌측으로 회전 제한이 왔다. 그러면 우측편에 하퇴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좌측의 하퇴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질병을 통증을 환자로부터 찾아내서, 자, 좌측으로 회전이 하다 우측편이 아프다 그러면 하퇴 삼두근인 신전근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좌측편에서 문제가 있다든지 하는 것 때문에는 하퇴 삼두근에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종종 때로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대퇴 사두근 쪽에서 문제가 있어야 되고 하퇴 삼두근에 문제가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패턴이 바뀌어서 대퇴 이두근이 아프게 되고 전경후근이 부분이 아픈 경우, 그런 경우는 다 그때그때마다 자세반사를 억제한 일 번 테이핑인, 첫 번째 테이핑인 여공근 테이핑을 해가지고 국소 테이핑을 먼저 처치를 하고, 세월이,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바란스 테이핑을 해주게 된다면은 빠른 시일 내에 한 달 치료할 거를 보름 만에 치료할 수 있다든지, 두 달 치료할 거를 한 달 만에 치료할 수 있다든지, 이런 치료의 결과를 드라마틱하게 테이핑 요법에서는 얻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목에서부터 발까지 하퇴까지 쭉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테이핑을 쭉 하고도 통증이 소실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어디에 문제인가 하면 천장관절의 문제다. 천장관절. 이 천장관절에 문제 있는 부분을 우리가 해내야 됩니다. 이 천장관절 부분에 아무리 전후와 좌우와 앞뒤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이 골반 쪽에, 천장관절 쪽에서 골반이 정경이 돼가 있다든지 구경이 돼가 있는 경우에는 또 통증으로서 잔통을 남겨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경과 후경 테이핑을 해내는 방법들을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